요즘에 2020 도쿄 올림픽이 한참 진행되고 있지요. 물론 코로나 때문에 예전과 같이 그렇게 큰 인기는 끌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은 얻지 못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0년 올림픽을 그 부분 부분적으로 이렇게 중계하는 걸 보면요, 이게 참 스릴이 있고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연출됩니다. 양궁이라든가 유도라든가 또 태권도를 보면 야, 그 정말 스릴이 있더라고요. 보면 이렇게 다 졌다고 해서 이렇게 포기했던 그런 경기가 그냥 단 몇 초 만에 이렇게 전세를 뒤집는 그런 역사를 일어날 때, 야, 정말 끝까지 우리는 긴장을 늦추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참 양궁이고 유도고 태권도고 또 배구며, 이게 배구는 또 일본에게 아주 극적으로 또 역전승했지요. 여자 배구가요. 야, 정말 장하더라고요. 그런데 승리를 하고 나서 온 국민들이 기쁨을 만끽하고 선수들도 껴안고 얼싸안으며 눈물을 흘리고 하는 거 보면은, 야, 저렇게 되기까지 저 선수들이 얼마나 많은 노력과 훈련을 했을까. 저 금메달을 목에 걸기 위해서 얼마나 오랜 세월을 시간을 투자하고 물질을 투자하고 또한 가진 노력을 해가면서 준비를 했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정말 어떤 것도 준비되지 아니하면 그런 영광을 볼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올림픽 여러 종목을 통해서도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에서도 우리 세상 사람들이 금메달을 목에 걸기 위해서 오랜 세월을 그렇게 힘들게 아주 그 시간 시간 이렇게 메달 한 가지를 위해서 그렇게 일심으로 전진하면서 준비한 것 같지만 우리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날 설교가 무엇이었습니까? 성숙한 세 단계라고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눴지요. 이 신앙에도 성숙한 단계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신앙에서 모든 것이 그렇지만 사람도 그렇고 어떤 식물도 그렇고 성장하지 않는 것은 그거는 필요한 것입니다. 이렇듯이 신앙에서도 성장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래야 됩니다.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거치면서 여러 가지를 체험하면서 우리가 끝내는 이렇게 장성한 분량이 돼야 되는 것이거든요. 왜 장성한 분량이 돼야 됩니까? 장성한 분량이 되어야 우리가 아주 그 여러 가지 악한 영들의 공격도 이겨낼 수가 있고 세찬 비바람도 우리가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장성한 분량에 이래야 되는 것이죠. 에베소서 4장 14절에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린 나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신앙에서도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고 장성한 분량이 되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 먼저는 세상이 많은 속임수를 쓴다는 거죠. 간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을 할 수만 있다라고 하면은 구원에서 떨어지도록, 믿음에서 떨어지도록 하게 하는 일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사람을 통해서. 마귀가 어떤 큰 뿔을 가지고 이빨을 드러내면서 우리에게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을 유혹하기 때문에, 속임수를 써서 유혹하기 때문에, 그래서 유혹에 빠져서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장성한 분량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린 나이가 돼야 된다는 거죠. 할렐루야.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이게 바람이 밀려 갈대처럼 이리저리 흔들흔들 하는 것은 그거는 온전한 믿음이 아니에요. 온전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견고한 믿음이거든요. 닻을 내려서 어떤 파도에도 밀려가지 않는 믿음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어린 나이의 신앙이라고 하면은 조금만 어려움에도 자꾸 흔들리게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장성해야 되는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해서. 어떤 사람을 통해서 어떤 온갖 속임수를 쓴다 할지라도 그 속임수를 분별하여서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믿음에서도 장성한 분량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늘 이렇게 성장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20절 한번 볼까요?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요. 큰 집이 어디입니까? 큰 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까이 있는 교회 안을 얘기하고 있는 거지요. 교회 안에서는 여러 가지 매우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교회만큼 이렇게 아주 다양한 부류가 모인 곳이 또 다른 없습니다. 아주 교회는 굉장히 매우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오늘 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하기를 교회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다고 합니다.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그릇도 있고 또 질그릇도 있는 것처럼 이렇게 교회 안에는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천하게 쓰임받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천하게 쓰임받는 것이 어떤 것인지도 알지 못하고 어떤 남들이 알아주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을 보면서 왜 나는 이렇게 천하게 만들었을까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원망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우리는 달란트 비유에서 말씀하셨듯이 어떤 사람은 5달란트 가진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2달란트, 어떤 사람은 1달란트 이렇게 받은 달란트가 여러 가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5달란트 받았다고 해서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또 작은 조그만 한 달란트만 가졌다고 해서 귀하게 쓰임받지 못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 달란트 받았어도 귀하게 쓰인 사람이 있다는 얘기죠. 로마서 9장 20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20장에 보니까 9장 20절에 보니까 이 사람아 네가 누구에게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우리 인간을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만드심을 믿습니까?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들이에요. 그런데 나름대로 어떤 자는 아주 금과 같이 굉장히 귀하게 만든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렇지 못한 것 같은 이런 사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보기에 아주 잘 만들어진 것 같지만 귀하게 쓰임받지 못하고 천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있다, 이 말씀이에요. 우리는 어떤 상태로 지음을 받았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들을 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만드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가 받은 것이 많지 않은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쓰임받느냐, 내가 어떻게 쓰임받기를 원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고 또한 그렇지 못하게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귀하게 쓰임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내 자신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죠. 먼저 오늘 이 본문을 근거로 해서 천하게 쓰인 그릇이 어떤 것일까요? 로마서 9장 21절로 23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인데요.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진흙 한 줌으로 사람을 귀하게 쓸 수 있는 그릇으로 만들 수 있고 또 천히 쓸 수 있는 천히 쓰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권한이 하나님 앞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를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여기서 진노의 그릇이 나옵니다. 진노의 그릇이라고 하면 천한 그릇이에요. 여기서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과 천하게 쓰임받는 이런 상반된 그릇이 나오는데요. 진노의 그릇이라고 해서는 여러 가지 양심을 속이고 거짓 교사의 짓을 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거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도, 교회 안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교회 안에서는 아주 천사같이 다 귀하고 깨끗하게 쓰임받는 그릇만 있는 줄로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오늘 성경에서 보니까 교회 안에서도 천하게 쓰임받는, 그러니까 진노의 그릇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진노에 쓰이도록 예비된 그릇이 있다는 것입니다. 보니까 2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로마서 9장 22절에 보니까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보기 위해서 진노의 그릇을 예비하시고 오랫동안 참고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이 진노의 그릇들이요, 많이 보면은 교회를 세워가는 그 과정 속에서 진노의 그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일꾼들을 계속 핍박하고 공격하고 어떤 허물을 들춰내면서 이렇게 어떤 진노의 짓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들이 세워가는 그 과정 속에서 많이 쓰임받는 사람도 있어요. 또 이런 사람들은 장래에 마지막 때에 더욱 아주 극성을 부리면서 쓰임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보는 디모데후서 3장 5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3장 5절에 보니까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니, 경건한 것 같지만 어떤 사람들은 말만 들으면 아주 굉장히 경건해요. 그러나 그들은 경건의 모양은 있는 것 같지만 경건의 능력은 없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 보면요, 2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지막 때에 교회 안에서 이렇게 천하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기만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는 자들이 있다는 얘기죠. 거룩한 것 같지만 거룩하지 못한 자들이 교회 안에서 더욱더 천하게 쓰임받는 그쪽으로 더욱더 극성을 부린 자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3절 보니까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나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 교회 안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참 세상이 가면 갈수록 양극화되어 있죠. 선과 악이 아주 극명하게 갈리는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이때 우리는 늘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선한 쪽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4절에 보니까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보다 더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언제요? 마지막 때 갈수록, 세상의 종말이 갈수록 더 이런 천하게 쓰임받는 자들이 극성을 부리는 세상이 온다는 얘기예요. 그런 세상이 언제일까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 지금 배신이 난무하고 있어요. 돈을 사랑하는 자들이 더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찌하든 천하게 쓰임받지 않도록 늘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준비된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있다고 그러지요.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은 어떤 그릇일까요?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릇이라고 하는 것은 음식을 담는 용도로 쓰임받는 것이 그릇이지요. 그런데 그 그릇이 겉만 깨끗하고 안에는 아주 더럽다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식을 담지 못하겠지요. 아무리 보기에 좋은 금으로 만들었다 할지라도, 은으로 만들었다 할지라도, 아름다운 그릇처럼 됐다 할지라도 속이 더러우면 거기에 음식을 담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속을 늘 깨끗하게 깨끗하게 해야 되는 것이에요. 사무엘상 16장 17절에 보니까, 사무엘상 16장 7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사람은요, 사람의 외모를 봐요. 그래서 외모를 보고 외모로 판단하는 것이 사람들의 판단 기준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외모는 어떨지라도 그 속에 중심을 보신다는 얘기예요. 중심이 어느 상태인가 이렇게 보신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사람이 자기를 깨끗하게 위해서 수양을 하고 인격 도양을 통해서 자기를 스스로 비워서 마음을 깨끗하게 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한 것은 이와 같은 자구력은 매우 불완전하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 내 스스로 깨끗할 수 있나요? 그렇지 않아요. 못합니다. 우리 인간의 본성이 악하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많은 수양을 하고 도양을 하고 이렇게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으로 마음으로 죄를 짓는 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란 얘기예요. 불완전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완전한 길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그 안전한 길로 나갈 수 있는 것은, 우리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우리를 온전하고 깨끗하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도서 2장 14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지요. 그가 누구가? 예수께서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할렐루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은 우리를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죄를 주님께 고백하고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음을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는 의지하면서 그분의 피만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깨끗하게 할 수 있다. 이것을 믿으시고 주님 앞에 나가야 돼요. 그렇게 된다면 더럽고 추한 그릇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귀하게 쓰임받을 줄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성경에 나온 사기꾼 야곱이지요. 그 사기꾼 야곱이 승리자 이스라엘로 변화되지 않습니까? 온전히 하나님께서 사기꾼 야곱을 갖다가 많은 훈련 가운데 그가 결국에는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변화시킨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우리는 깨끗하게 온전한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부 시몬이 반석인 베드로로 변했지 않습니까? 우리도 변할 수 있어요. 핍박자 사울이 사울로 변화된 것처럼요. 천하의 불량자 아우릴레우스, 여러분 아시죠? 아우릴레우스가 성직자 어거스틴으로 변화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우리가 더러운 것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음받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누구라도 자기를 비우고 예수의 보혈로 씻음받는다면 귀 쓰임받는 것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본문 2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쓴 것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할렐루야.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22절에 보니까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믿음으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그리스도의 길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